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명산 플러스 48호 482m 설흘산 가천다랭이마을에서 출발합니다. 남해 설흘산 봉수대에 도착했습니다. 어휴, 이거 찍어네. 자, 설흘산 해발 481m 도착했습니다. 자, 가천다랭이마을 제2주차장입니다. 자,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명산 플러스 48호 482m 설흘산 가천다랭이마을에서 출발합니다. 자, 여기는 가천다랭이마을 제2주차장입니다. 자, 얼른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현재 온도는 영상 6도고요. 시간은 현재 시간 12시 54분입니다. 1시간 반 정도면 다녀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조심조심 다녀오겠습니다. 자, 설흘산 1.3km입니다. 자, 이쪽에 시멘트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가다가 오른쪽으로 해서 봉수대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가천다랭이마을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왔다 갔어요. 다랭이가 많아서 다랭이 마을이라고. 와, 여기는 웬 돌이 이리 많아. 와, 설흘산이 돌자가 안 들어가는데 왜 이렇게 돌이 많지? 완전히 암산입니다. 여기가 상당히 높은데도 물이 나오네. 야, 정상이 가까이 있는데 나무가 많아서 그런가? 어쨌든 좋네. 자, 설흘산 봉수대 400m 남았고요. 어이구, 여기 올라오기 더 추워졌네. 가천마을에서 900m 왔습니다. 이제 400m 가면 왼쪽으로 가면 응봉산이 있네. 응봉산 정상이 1.5km입니다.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설흘산 정상 봉수대 쪽으로. 어휴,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찬바람이 무지하게 부네. 정상이 가까워 오는데 돌이 많습니다. 여기는 암산입니다. 설흘산 돌산입니다. 이정표를 누가 하나 부러뜨렸네. 자, 능선에 올라섰습니다. 마루금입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아마 50m 이내에 정상이 있을 것입니다. 아따, 박씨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설흘산 다 와갑니다. 아이고, 이 세상에 쉬운 산은 하나도 없어요. 무지하게 힘듭니다. 482m인가? 이 정도인데도 바닷가에서 올라오니까 무지하게 빡세요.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명산 플러스 48호 남해에 있는 가천다랭이마을 뒷산, 여기가 설흘산입니다. 설흘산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에 봉수대도 있고요. 그렇대요. 와, 봉수대 높이 지어놨네. 남해 설흘산 봉수대에 도착했습니다. 경상남도 기념물이라네. 자, 정상에 올라가 봅시다. 봉수대를 엄청 크게 지어놨어요. 와, 여태까지 본 봉수대 중에 제일 규모가 큰 것 같은데, 옆으로 올라가는 돌계단도 있고요. 멋집니다. 고려 중엽에 만들었다고 써져 있네. 남해 설흘산입니다. 여긴 어젯밤에 온 눈이 바닥에 깔려 있어요. 어휴, 돌 찍어네. 자, 설흘산 해발 481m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13시 53분이네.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가천다랭이마을 2주차장에서 올라왔어요. 아휴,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절망 같은 전망이 나옵니다. 4일 동안 산행을 8개를 했는데 오늘이 제일 멋집니다. 설흘산이 제일 낫습니다. 와, 여기 돌도 잘 깔아놓고, 와, 오늘 날씨가 죽여줍니다. 완전히. 산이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닌데도 전망이 이렇게 죽이네. 저쪽이 여수, 광양, 그리고 이쪽은 남해입니다. 감사합니다. 남해 설흘산입니다. 가천다랭이마을에서 올라왔습니다. 정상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설흘산 정상 view입니다. 돌아왔습니다.
설흘산 정상 모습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봉수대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인증도 했고요. 이제 설흘산 하산하겠습니다. 가천다랭이마을로 가서 차를 타고 이제 합천으로 갑니다. 합천 내일 49호 제임스의 100대명산 플러스 49호 미숭산을 가기 위해서 일단 합천에 가서 오늘 1박을 하겠습니다. 숙소 잡아놨습니다. 자, 조심조심 하산해 봅시다. 자, 이쪽으로 갑니다. 설흘산이 명산인갑네. 사람들이 억수로 많이 다녔어요. 저도 다녀갑니다. 자, 하산은 반대쪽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올라올 때는 편하게 올라오는 것 같은데 하산길은 무지하게 빡십니다. 완전 돌길이고 거의 경사가 한 70도 되는 것 같아. 네, 방금 이 길로 내려왔는데요. 자, 이 길로 절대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무지하게 위험한 길이고요. 전혀 정비가 되지 않는 자연 그대로의 돌입니다. 이리 올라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저 뒤쪽으로 해서 능선길로 가세요. 지금 길을 잘못 들어서 내려왔는데 사람이 그냥 다니다 보니까 길이 생겼는데 절대 이 길은 산길이, 등산길이 아닙니다. 멧돼지들이나 다니는 그런 길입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지점에서 우회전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멧돼지 다니는 그런 길입니다. 이제 자, 이쪽으로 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그냥 직진해서 올라가세요. 올라가면 저 능선으로 해가지고 능선으로 해서 저 정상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자, 여기서 우회전 절대 금지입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올라가는데 무지하게 힘들 겁니다. 다칠 위험이 있어요. 자, 하산길입니다. 이 마늘밭인가 봐요. 마늘 맞지? 자, 가천다랭이마을 거의 다 왔습니다. 하산길에 길을 잘못 들어서 고생했습니다. 무지하게 위험한 도로로 내려왔어요. 산길이 아닙니다. 짐승들 다니는 길이지. 지도를 잘 봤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다랭이 마을입니다. 마늘을 많이 심었어요.
여기 방향. 아이, 시끄럽다.
자, 하산을 완료해 갑니다.
원래 이쪽으로 안 내려오는 건데 지금 이쪽으로 내려왔어요. 등산로 입구가 바로 여기에 있었네. 길이 처음에 이쪽으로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이건 포기했고 내려올 때 이 길로 왔어야 되는데 중간에서 샜습니다. 자, 아무튼 참고하세요. 자, 능선 타고 빨리 올라가는 길은 최단 코스는 이쪽입니다. 등산로 입구입니다. 자, 가천다랭이마을이고요. 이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자, 가천다랭이마을 제2주차장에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현재 시간 14시 48분입니다. 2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 내려오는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고생을 좀 했습니다. 아무튼 지도를 잘 보고 다녀야 됩니다. 자, 이제 남해 고흥 여수를 접고 합천으로 갑니다. 내일 합천 미숭산 산행 예정입니다.
목표한 운동거리 3km를 달성했어요. 1시간 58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3.9km, 현재 고도 148m입니다.
자, 내가 설명할 걸 아가씨가 다 해주네. 고맙습니다. 자, 2시간 가까이 걸렸고요. 3km 걸었습니다. 자, 내일 미숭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책본부 13차 회의에서 한미합동조사단이 현장에서 엔진과 주 날개 등 조사에 속도를 내고 있다며.
눈이 흩날리고 있어요. 도로는 아직 눈이 없고 내일 아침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는 달콤한 하루입니다.